동원그룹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간동원픽의 진행을 맡은 AI 아나운서 다이아입니다. 어느덧 7월이 시작되었는데요. 하반기의 시작을 힘차게 열며 7월 1주차 주간동원픽 시작하겠습니다. 동원 F&B와 동원홈푸드가 6월 23일부터 25일까지 2024 뉴욕 팬시 푸드쇼에 참가했습니다. 이 박람회는 미국 스페셜티 푸드협회에서 주최하는 대규모 무역 전문 식품 박람회로 동원 단독 부스로는 첫 참가입니다. 동원 부스에서는 K푸드 대표 음식인 떡볶이와 비빔밥, 김부각 등을 선보이며 시식 행사를 진행해 바이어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동원의 우수한 제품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동원산업이 지난 6월 25일 한국소비자협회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에서 글로벌 베스트 브랜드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수상은 국내외 소비자들이 동원산업의 품질과 신뢰도를 인정한 결과로 지속적인 혁신과 노력의 결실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동원산업을 응원합니다. 과학책방 갈다의 이명현 대표가 제2333회 동원그룹 목요 세미나의 강사로 나섰습니다. 지난 5월 우주항공청 개청에 따라 우주에 대한 관심을 고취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세미나에서는 뉴 스페이스 시대가 온다라는 주제로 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 임직원들은 급변하는 우주산업의 현황과 미래 전망에 대해 이해를 높였습니다.
과학이라고 해서 뭔가 되게 막연하고 어렵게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대표님 강의 직접 들으니까 너무 쉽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했고, 기회가 된다면 대표님 책방 가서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은 흥미가 생긴 것 같아요.
이번 강연을 통해 많은 임직원들이 우주산업에 대한 관심과 새로운 영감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7월 1일부터 2년 이상 근속자를 대상으로 다자녀 출산 축하금을 지급합니다. 사회 필요 기업으로서 저출산 해소를 위한 정부 정책에 부응하려는 취지입니다. 동원 F&B가 ESG 경영의 일환으로 서울시 청년봉사단체 십시일밥과 MOU를 맺고 취약계층 대학생 500명을 대상으로 식품꾸러미를 지원합니다. AI 디지털 문화 확산을 위한 동원그룹 GPT 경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동그라미 주간동원픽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